저는 농수산물 시장에서 생 랍스터를 사왔어요. 랍스터 온몸 구석구석을 칫솔로 닦아줍니다. 다 닦았으면 주둥이를 갈라 짠물을 빼주세요. 오븐 레인지에 랍스터를 넣고 소주를 조금 부어 쪄줄 거예요. 이때 랍스터를 뒤집어 조리하면 내장이 흐르지 않아요. 스팀 오븐으로 맞추고 백팔십 도에 십오 분씩 두 번 돌려줬어요. 삼십 분 쪄준 랍스터를 반으로 갈라줄 거예요. 손 조심하셔야 됩니다. 저는 내장을 버렸답니다. 버터를 바를 거라서 아래 껍질을 잘라주었어요. 버터는 전자레인지 이십 초 녹여주세요. 꼬리 살 부분에 녹인 버터를 골고루 발라줍니다. 후추 소금도 약간 뿌려 백팔십 도에 이십 분 구워줬어요. 맛있는 연말 파티 요리 완성입니다. 랍스터는 모짜렐라 치즈를 올려서 구우면 더 맛있어요. 그럼 Merry Christmas, Happy New Year!